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한이 여덟 수 만에 이기는 수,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아홉 수에 이기는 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홉 수에 이기는 수는 상대방 꼼짝 못하게 하고, 예, 움직일 게 없죠. 부동을 유지하면서 이기는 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이렇게 장군하면은 아홉 수에 외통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덟 수에 이기는 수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어, 여덟 수에 이기는 수는 상이 이쪽으로 나옵니다. 네, 둘 게 없죠? 그 다음에 포가 이렇게 오면은 아, 여기서 궁이 이제 왼쪽으로 오겠죠? 움직일 수가 있는데, 예, 이때 장군을 쳐서 궁을 다시 원위치 시킵니다.
멍군.
포 위치를 바꿨죠? 그 다음에 상이 다시 원위치. 그러면은 이 포가 이렇게 와서 요 자리를 차지한 다음에 장군을 치면은 요 수가 바로 여덟 수에 이기는 수가 되겠습니다.